안녕하세요. 인사이드비지니스 대표 김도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미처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에 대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업체 대표님들께서는 처음에는 사업자 등록증을 내서 이렇게 내가 사업을 하면은 비용이 발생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소소하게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시고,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차근차근 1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보내면서 부가세를 신고하셔야 되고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셔야 되고 계산서를 발행하셔야 되고 그러면서 비용 처리를 하셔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가면서 사업에 입문 아닌 입문을 하게 되시는데요. 그렇게 사업을 하시다가 보면 언젠가 내 노하우가 집약이 된 멋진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타이밍이 오시더라고요. 그런 타이밍에서 이 사업을 좀 확장시켜서 시키고자 하시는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요. 보통 그런 타이밍이 언제냐 하면 내가 토지를 매입한 한 비용이 내가 내는 월세보다 이자 비용이 작다고 느끼실 적에 차라리 내 공장을 내가 가져서 내가 열심히 가꾸어 가면서 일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모아놓은 작은 돈과 어떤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이것을 사업을 확장을 시키는 토지를 매입하시고 공장을 지으시고 기계를 넣으셔가지고 법인을 설립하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 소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경매로 토지를 매입해야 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공장을 짓고 싶은데 공장을 어떤 식으로 지을 건지, 기계를 놓고 싶은데 기계를 어떤 식으로 놓을 건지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아름아름으로 이렇게 알아서 진행을 하시다가 보면 예상하지 못한 일에 물려가지고 상당히 공장도 짓지도 못하고 기계값은 벌써 지불을 했고 그것 때문에 돈은 물려가지고 공장 안에는 빈 깡통처럼 되어 있고, 그래서 정책자금이라도 정부 지원이라도 좀 받으려고 했더니 기계가 이미 하나도 없고 이런 여러 가지 악조건에 노출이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 정도의 사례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먼저 구입할 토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그것이 경매가 됐던 경매가 아니고 일반 토지가 됐던 먼저 땅부터 보러 다니셔야 되세요. 땅을 보러 다니시지 않으면서 내가 돈이 대출될까 생각하시는 것은 너무 앞서가신 거예요. 실질적으로 내가 공장을 영위하고자 한다면 내 꿈에 그리던 공장이 어떤 환경에 처해져 있어야 될지는 대표님들께서 누구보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땅을 보러 다니셔야 되세요. 그럴 때 땅을 고르실 적에 업종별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땅과 이 땅에 들어갔을 적에 나에게 발생할 문제점을 미리 알고 들어가신다면은 땅을 매입에 실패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를 들어서 공장 등록을 반드시 해야 되는 업종이다 라고 하셨을 적에 우리가 산업단지 같은 곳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미 공장 등록의 기준에 다 맞게 공장들이 들어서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 없이 공장 등록이 가능하지만, 내가 본 땅이 일반 근린시설이라든지 이런 곳에 자리를 잡고 있고 거기에 딱 들어가시게 되는 순간 공장을 등록할 수 있는 서류가 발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공장 등록증은 언제 사용하는 걸까요? 국가 지원 사업에 신청을 받고자 할 적에 공장 등록증이 필수 서류로 첨부가 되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공장 등록을 하지도 않고 국가 지원 사업도 하지 않을 거야. 이렇다 보면은 공장 등록이 필요 없겠죠. 그래서 어떤 업종인지에 따라서 공장 등록을 해야 할 수도 있고 또는 필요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처음에 땅을 보실 적에 내 업종이 공장 등록이 필요한, 예를 들어서 뿌리 산업, 주조, 금형, 열처리, 도장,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산업을 지탱하고 있던 그런 산업을 가지고 있는 업체라면은 원칙적으로 산단에 입주를 하시든지 공장 등록이 되는 곳에 입주를 하셔서 정확한 허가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점. 하지만 우리 업종이라는 것이 또 그런 방금 말씀드린 뿌리 산업 업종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업종이 있기 때문에 그 업종별로 내가 필요한 허가사항이 뭔지를 미리 알고 그 땅에 그것을 허가를 받았을 적에 내가 지원 가능한 여러 사업에 대해서 신청을 하려고 했을 적에 그런 어떤 허가증이라든지 요건에 맞는 여러 가지 증명서가 발행이 되는 입지에 갖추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공장이 있는 곳에 공장 자체를, 건물 자체를 또 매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부지만 있는 곳에다가 공장을 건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땅을 매입을 하시고 이제 건물 짓는 비용을 또 대출을 받아서 건축비를 우리가 또 대출을 받아서 건축을 올리든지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으시고요. 또는 토지를 매입하실 당시에 토지와 건물을 같이 매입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사항은 해당이 안 되고 땅을 먼저 가지고 계셨는데 거기에다가 건물을 우리가 건립을 하시려고 하셨을 적에는 대출 기간에 대해서 어떻게 선정을 하셔야 될지 조금 애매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듣기로는 정부기관에서 여러 가지 중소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농업신용협동조합 이런 곳에서 얼마든지 대출이 가능한 기관들이 있는데요. 그런 기관들에서 우리가 토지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비용을 우리가 시설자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설자금 대출을 받으면은 왠지 유리할 것 같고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많은 문의가 들어오시는데요. 많은 문의가 들어오시는 만큼 그만큼 받으시는 경쟁률도 굉장히 까다롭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설자금이라고 하면 은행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것만 짚고 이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